여러분, 오늘부터 새로운 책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는데 어떤 책이냐? 이게 히브리어로 미슐레라는 단어인데 바로 잠언이죠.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시작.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아멘. 여러분, 솔로몬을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우리가 보통 뭐라고 요약을 해요? 지혜, 이렇게 요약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라는 특별한 선물을 주셨어요. 그리고는 그 지혜로운 선물을 우리에게도 주시기 위해서 솔로몬의 미슐레, 솔로몬의 잠언을 기록으로 남겨주고 계신 거죠. 오늘 그 첫 출발인데 이게 이제 서론에 해당합니다. 특별히 두 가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잠언을 대할 때 일 장부터 마지막 삼십일 장까지 쭉 오면서 여기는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언을 대할 때 이 전제 조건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여러분, 그 전제 조건이 뭐냐? 바로 듣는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은요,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듣지 않으면, 귀를 막으면 잠언이 아무런 영향가도 없고 아무런 효과도 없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아멘. 잠언에는 효과가 있어요. 잠언에는 능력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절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기서 지혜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해요. 그냥 우리 단순한 공허하고 쓸모없는 그런 잡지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실생활에서 필요한 방식이고 또 우리의 일상을 유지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 호크마, 지혜인 거거든요. 그럼 훈계는 뭐냐? 이 훈계는 엄한 양육, 이 엄한 양육을 받아야만 똑바른 길로 갈 수 있으니까 그 엄한 교육을 말할 때 바로 이 훈계라는 단어를 쓰고, 마지막으로 명철의 말씀이라는 것은 내 가족, 내 가족 이외의 사람들, 그 지혜자가 주는 말과 교훈을 바로 명철의 말씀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혜도 훈계도 명철의 말씀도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능력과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잘 들어야만 되는 거죠. 듣는 마음이 중요하다. 그게 전제가 되어야만 지혜가 지혜되는 것이고 훈계가 훈계되는 것이고 명철의 말씀이 명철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듣는 마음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의 지혜는 여러분, 원래 그 우리가 말하는 지혜가 아니죠. 그럼 뭐냐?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의 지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의 말을 듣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지혜로워질 수 있고, 백성들의 말을 잘 귀담아 들어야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는데, 아주 중요하고 가장 반복되는 가장 핵심적인 잠언의 말씀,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듣는 마음, 들으려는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누리게 되겠지만, 듣지 아니하는 자, 귀를 닫는 자는 결국 지혜로부터 아주 멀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미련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참 지혜를 얻은 사람이라는 그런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뭘 가장 먼저 해야 된다고요? 듣는 마음, 듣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듣고 순복하는 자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간 지혜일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 너는 참 지혜로운 자다, 이런 칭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지혜는요 정말 위대한 영적인 유익을 우리에게 주게 되는데, 지혜로워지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어떤 영적인 유익이 임하게 되느냐? 요건 한번 따라합시다. 죄와 싸워 승리하게 된다. 여러분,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우리가 죄에 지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혜가 없어서 우리는 날마다 죄와 싸울 때에 패배하는 거죠. 내 감정의 죄와 싸울 때 패배하고, 내 입술의 죄와 싸울 때 패배하고, 내 생각과 삶의 지혜, 삶, 삶의 이런 죄와 싸워 패배하는 것은 다 우리에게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십 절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아멘. 여러분, 십 절은요, 지혜 없는 자, 미련하고 우둔한 자가 자주 당하는 유혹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지혜 없는 자, 미련한 자, 우둔한 자가 자주 당하는 유혹이 뭘까요?
따라가는 거예요. 십일 절 보니까 우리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을 해요. 십이 절에 보니까 그렇게 유혹되어 따라오는 사람들을 숨어서 기다렸다가 통째로 삼켜버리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십삼 절에 보니까 이게 너무 중요한데 온갖 좋은 것들을 다 빼앗기게 된대요. 십사 절에서는 그걸 빼앗긴 것을 그 악한 자들이 함께 나눠 갖게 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렇게 미련한 사람들은요, 아무리 은혜가 임하고 아무리 큰 복이 임해도 아무것도 모른 채 유혹에 따라갔다가 그걸 통째로 빼앗기고 온갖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마는, 그 영적으로 빈털터리가 되는, 영적인 거지가 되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 은혜를 받는 게 중요합니까? 은혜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까? 그렇죠. 은혜를 받는 것은요, 믿는 자에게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돈 주고 주, 돈, 돈으로 바꿔주십니까? 아니잖아요. 은혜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잖아요. 하늘로부터 임하니까 은혜인 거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는 은혜가 임해요. 임하니까 당연한데 문제는 그걸 자꾸 빼앗긴다는 거죠. 이 지혜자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는 지혜자는 절대로 이 유혹을 따라가지 않게 되죠. 하나님의 지혜가 늘 함께 함께하기 때문에 유혹에 따라가서 속고 넘어져 통째로 삼킴을 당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께 받은 온갖 좋은 영적인 것을 아주 잘 지켜내게 되는 거죠. 왜 안 그러겠어요? 하나님의 지혜가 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악과 죄를 구별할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기 때문에 거짓 유혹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되고 오히려 죄와 거짓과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세 가지 시험, 유혹을 받잖아요. 돌로 떡을 만들라, 성전 떡 꼭대기에서 떨어져 내, 뛰어내리면 하나님의 아들됨이 증명될 것이다, 자신에게 경배하면 천하 만물을 주겠다. 이 모든 시험 유혹을 반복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대적하시느냐? 기록되었으되. 똑같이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무슨 말이냐면 반복해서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셨고 그래서 완벽한 승리를 이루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의 지혜가 있어야만 사단과 싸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요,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막 기도할 때도요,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사단이 틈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꾸 내 감정에 이끌려 기도하고 내 생각에 이끌려 기도하면 그 순간 사단이 우리를 틈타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지혜를 얻으시고 죄의 교묘한 유혹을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받은 온갖 좋은 것 풍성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참 지혜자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 죄의 유혹을 분별하고 온갖 좋은 것을 끝까지 지켜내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입니다. 풍성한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듣는 마음을 주사 말씀 앞에 듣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의 말 앞에 청취하는 자가 되어서 날마다 온갖 죄의 유혹을 잘 분별하고 끝까지 하나님께로 온 것들을 잘 지켜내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